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 프놈펜 외곽 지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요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교외 쪽 드라이빙을 많이 다니는데, 교외로 나가면 나갈수록 이런 빈집 단지들이 많이 보여서 더욱 눈에 들어오는 것 같네요. 지난번에도 이런 주제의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곳과 겹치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프놈펜의 북서부라고 해야 하나 센속 지역 쪽인데요. 요즘 프놈펜 외곽에 이런 곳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아서 보이는 대로 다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그나마 제가 보여드리는 곳들은 완공된 단지들인데요. 어떤 단지는 집 짓다가 건설회사가 중도에 부도를 내서 건축이 중단된 곳들도 있습니다. 더 심한 곳은 분양을 했는데 건축을 제대로 시작도 못한 그런 사기 단지도 있다고 해요. 여기 있는 곳들의 집들이 한국 돈으로 1억, 2억씩 하는데 사람들이 계약금으로 20%, 30% 정도 걸어두고 매달 월납금을 내요. 그 월납금도 연 12% 정도 되는 높은 이자율을 갖고 있습니다. 공사가 중간에 중단되어 버리거나 건설회사가 부도나면 피해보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집이 다 지어지고 나서도 문제입니다. 너무 외곽에 위치한 이런 집들은 실거주용으로 적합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임대 현수막만 걸어두고 세월아 네월아 기다립니다. 렌트용 건물들은 너무나도 많은데 들어올 사람들이 없습니다. 요즘에 이런 상가를 임대하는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 외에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로변 쪽으로요. 그래서 점점 간판들에 중국어가 많이 보이면서 캄보디아가 점점 더 중국화 되어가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이기에 그렇습니다. 일부 캄보디아 현지인들은 뭐라도 해보겠다고 간판을 걸고 시작하는 자영업들이 있긴 하지만 스킨케어 샵, 약국, 클리닉, 커피숍 정말 많아요. 그런데 요즘엔 대부분 1년을 넘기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입주율이 낮아서 텅텅 빈 집들로 가득한 단지들은 치안도 문제가 돼요. 실제로 저희가 몇 년 전에 사놓은 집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자랑스럽게 올려두고 여러분들께 구경시켜드렸던 그 집인데 50세대 정도 되는 단지에 지금 딱 세 집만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근데 요즘 그 동네는 매일같이 좀도둑들로 들끓고 있습니다. 건설사에서도요, 관리권을 포기해서 경비도 없고 관리하는 회사가 없어요. 그런 단지가 되어버렸어요. 심지어 도둑들이 창살 자르고 창문 뜯고 들어와서 전기줄도 가져가고 또 어떤 집은 금붙이도 가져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때 2017년, 2018년도에는 캄보디아가 건설 호황, 그리고 캄보디아 경제 전체적으로 해외 투자가 많이 유치되면서 정말 경기가 좋았던 시기였는데, 그때 캄보디아 사람들은 너도 나도 집을 사겠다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었고, 건설회사들은 이런 수요를 보고 입지 조건 이런 거 전혀 고려하지 않고 여기저기 옛날에 사뒀던 싼 땅들의 대규모 건설, 대규모 주택 프로젝트를 추진했었죠. 물론 잘 성공해서 축미어 단지나 이런 것들처럼 위성도시처럼 발전한 단지들도 있지만, 정말로 수많은 단지들이 저희 영상에서 요즘 보여지는 것처럼 공실폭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도 경기가 요즘 안 좋고 상가 부동산의 임대가 어렵다고 들었는데, 캄보디아도 이런 외곽 지역에 위치한 단지들은 사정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너무 텅텅 비어있는 집들이 수십 채 연이어 있는 걸 보고만 있어도 정말 입이 떡 벌어지네요. 코로나 이전 시절에는 캄보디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에 이런 보레이 형태의 집들, 프테아 러뱅이라 불리는 flat house, 그리고 대로변의 shophouse를 사놓으면 무조건 오른다고, 아니면 임대를 내놔서 돈을 벌 수 있다고. 그래서 10만 달러 넘는 집들을 겁도 없이 턱턱 10% 넘는 이자, 막 17년 할부 상환, 월 500달러, 월 800달러 이렇게 빚을 져가면서 무리한 투자를 했었습니다. 돈이 정말로 많은 부호들은 나중에 시세 차익을 노리고 되팔 생각으로 이런 집들을 수채씩, 아니 수십 채씩 동시에 계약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코로나 이후 경기가 이렇게 나빠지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캄보디아 현지인들이 큰 기대를 안고 매입한 숍하우스들, 완공이 다 되고 나니 실상은 기대와는 딴판이죠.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텅텅 빈 공실폭탄만 남아 있습니다. 이런 곳에 상권이라는 건 형성되지 않습니다. 요즘은 곳곳마다 쇼핑가들이라는 게 생기고 에어컨 나오는 슈퍼마켓, 편의점들이 생기는데 사람들이 이제 이런 동네 개인 상권에 가지 않고 세븐일레븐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말이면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는 몰에서 쇼핑을 하는 방식으로 가족들과 시간 보내는 생활 패턴이 바뀌었고요. MZ세대들은 웬만한 생필품부터 전자제품까지 이제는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걸 더 선호해요. 페이스북이나 중국 온라인 구매 대행을 통해서 온라인 구매로 싸게 싸게 물건을 사는 게 대세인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이런 샵하우스에는 이제 주인도 손님도 없는 이런 모습만 보여집니다. 오히려 단지 안쪽 주택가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사실 숍하우스 쪽이 좀 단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차 다니는 소리 때문에 시끄럽고 또 먼지도 날리고 그래요. 그래서 순수한 거주 목적으로만 본다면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닥다닥 붙어서 옆집과 벽을 공유하는 이런 형태는 층간소음이 아니라 벽간소음도 있어요. 이런 캄보디아 숍하우스의 분양가가 어떤 지역은 20만 달러도 넘어가는데, 와, 큰 맘 먹고 투자했다가 이런 결과를 맞이하게 된 사람들은 피해가 정말 크겠네요. 이런 비싼 숍하우스가 아니라 실거주 목적으로 안쪽에 7만 달러 정도 되는 집들의 월납금을 계속해서 내다가 중도 포기하는 캄보디아 사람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회사들이 그런 집들을 다시 회수해 가고 있어요. 아, 내 집 마련의 꿈을 갖고 있던 캄보디아 사람들은 허탈이 무기력하게 집을 잃게 돼요. 최후에 건설사에 좀 사정을 해보고자 거주민들끼리 연합을 해서 건설사 앞에 가서 항의하고 또 틱톡이나 페이스북에 항의하는 모습을 올렸는데 그런 모습이 2023년경에 SNS에서 정말 자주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은행 쪽 사람을 좀 만났는데요. 요즘에는 은행권에서도 캄보디아 일반 집이나 땅 담보물만 가지고는 대출을 잘 안 해준다고 합니다. 정기적인 소득이 인정되어야만 대출이 된다고 하네요. 은행권에서 바라보는 캄보디아 외곽 지역 땅이나 집들의 가치가 어떤지 잘 알 것 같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들이 다시 좋아지는 날들이 있을까요? 나중에 이런 건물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궁금증이 듭니다. 지금은 번쩍번쩍 반짝반짝 예쁜 모습을 가진 집들이지만 또 세월이라는 걸 무시할 수 없잖아요. 캄보디아 시내에서도 이런 외곽 지역 단지들이 2년 3년 지났을 때 건물 외관이 낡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더 안타까워지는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캄보디아 부동산 붐은 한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지만 지금 2025년 외곽 지역은 수많은 공실들이 문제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보신 이 모습이 캄보디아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까로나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